안녕하세요 여러분, 셰르파더입니다. 오늘은 마프 없이 혼자서 등산을 하러 왔어요. 지금 소백산에 와 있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소백산을 한번 등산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 셰르파더가 갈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 어의곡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을 해서 어의곡 삼거리를 지나 소백산 정상인 비로봉을 찍고, 보통 저 같은 경우 다시 최단 코스로 원점 회귀하지만 오늘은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지 않고 국망봉과 상월봉을 지나 늦은맥이재까지 보고 원점 회귀하는 코스를 선택하였습니다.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돌아오는 코스고요. 이 국망봉과 상월봉 쪽의 철쭉이 굉장히 예쁘다고 해서 오늘은 이쪽을 중점적으로 보고 오려고 합니다. 소백산 최단 코스인 어의곡 코스 새밭 주차장의 모습인데요. 평일 오전 8시인데도 주차장이 그렇게 크진 않아서 주차장이 가득 찬 모습입니다. 평일에 오시려는 분들은 적어도 오전 7시 전엔 도착하셔야 주차를 여유롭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말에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요즘 철쭉철이어서 인기가 많아서 한 새벽 5시 정도에는 오셔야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서 오른쪽으로 걸어 올라와서 이쪽 본펜션을 지나 자연의 집 이 표지판이 있는 쪽 차도로 계속 올라갑니다. 비로봉을 향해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소백산 철쭉을 보기 위해 왔는데요. 4시간 반 정도를 운전해서 여기까지 왔고 지금 8시 반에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비로봉 정상에 3시간 반 만인 12시에 도착하는 걸 지금 목표로 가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주차장으로 다시 내려오면 한 오후 3시쯤 예상하고, 제가 저희 집 근처에서 친구들과 오후 7시에 약속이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오후 3시 안에는 하산을 해야 그 약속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비로봉에 12시를 목표로 3시간 반 동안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등산 초입에는 이렇게 계곡을 따라 완만한 길들이 이어집니다. 사실 제가 오늘 여기 소백산을 찾은 이유는 우리나라 3대 철쭉 명산인 지리산 바래봉, 그리고 산청 합천의 황매산, 그리고 여기 단양과 영주에 걸쳐있는 소백산 3개가 유명한데요. 지리산 바래봉도 가봤고 황매산도 가봤는데 둘 다 진짜 철쭉이 멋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세 개 산 중에 가장 늦게 철쭉이 피는 여기 소백산에 찾아왔습니다. 소백산의 철쭉은 얼마나 멋질지 좀 기대가 되고요. 약 2.6km 걸어왔고 시간은 1시간 정도 걸어왔는데요. 여기 휴식 장소가 나와서 한 10분 정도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시간 정도 걸어왔고요. 운동거리는 2.58km이고 현재 고도는 965m입니다. 지금 비로봉까지 한 5.5km 정도 되는데요. 아직 절반 정도 조금 못 온 것 같아요. 절반 조금 못 온 것 같고 시간 1시간 정도 걸렸으니까 비로봉까지는 약 2시간 10분에서 2시간 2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럼 예상 도착 시간은 11시 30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상에서 30분 쉬고 12시 정도에는 하산을 할 수 있겠네요. 쉬고 있는 도중에 경사도를 봤는데요. 경사도는 한 17에서 25 사이 정도 계속 나왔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사도가 30도 넘어가면 좀 힘들어 하는데 경사도가 17에서 25 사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경사도에서 여기 비로봉 중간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코스였습니다.
비로봉 중간 휴식지점 이후로 경사도 30도 정도의 가파른 계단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시작 후 3km 정도를 지나 경사도 30도 정도의 높은 계단을 한 20분 정도 오르다 보면 이런 멋진 잣나무 군락지가 나옵니다. 소나무와는 다르게 쭉쭉 뻗어있는 잣나무의 모습이 굉장히 멋집니다. 어의곡 삼거리 근처에 오니까 이렇게 연분홍의 예쁜 철쭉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황매산 철쭉과는 다르게 연한 분홍색이고요. 황매산 철쭉은 이번에 봤을 때 냉해를 많이 입었는데 여기 소백산 철쭉은 냉해를 하나도 입지 않은 모습입니다. 정말 예쁘네요. 2시간 10분 걸어와서 드디어 어의곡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400m만 더 가면 소백산의 정상인 비로봉에 도착합니다. 와, 진짜 어의곡 삼거리부터는 전망이 진짜 끝내줍니다. 왜 한국의 알프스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네요.
다시 어의곡 삼거리로 내려와 국망봉을 향해 갑니다.
비로봉에서 출발해서 2.5km 정도 왔는데도 아직 국망봉이 안 보입니다. 아무래도 비로봉 정상을 찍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라서 이 비로봉에서 국망봉을 가는 구간이 소백산 등산 코스 중에서 가장 힘든 구간으로 보입니다. 이제 국망봉 쪽에 다 왔는데요. 비로봉이나 어의곡 삼거리 쪽에서는 한 70% 정도 철쭉이 개화했었거든요. 근데 이쪽 국망봉 쪽은 그쪽과는 조금 다르게 한 50% 정도 개화한 모습입니다.
소백산 정상인 비로봉에서 이 국망봉까지 오는 구간이 내려왔다 다시 올라와 해서 상당히 체력적으로 힘들거든요. 잠깐 후회했었는데 이 국망봉의 철쭉을 보니까 그 후회가 싹 사라졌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국망봉 주변의 철쭉도 멋진데요. 이 국망봉에서 상월봉으로 이어지는 능선의 철쭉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국망봉에서 상월봉 가는 길, 제 키보다 높은 철쭉 군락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와, 이 철쭉은 올해 본 철쭉 중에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소백산 철쭉을 보며 느낀 점은 황매산의 철쭉이 빽빽히 가득 찬 채색화의 느낌이라면 이곳 소백산의 철쭉은 여백의 미가 느껴지는 수묵담채화 같은 그런 느낌의 철쭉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 상월봉을 지나 계속 내려가는 코스만 남았습니다. 1km만 더 지나면 이제 늦은맥이재가 나온다고 합니다. 상월봉에서 늦은맥이재까지 가는 길은 하산길인데 생각보다는 험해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미끄러질 수 있는 구간이 상당히 많아요. 드디어 늦은맥이재에 도착했습니다. 한 10km 정도 걸어왔고요. 그리고 시간은 5시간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의곡 주차장까지는 이제 5km 정도 남았습니다. 늦은맥이재는 이렇게 쉴 곳도 있네요. 와, 이거는 길인가 계곡인가 모르겠네요. 분명 길인 것 같은데 계곡처럼 물이 흐릅니다. 상월봉에서 늦은맥이재를 지나서 이 어의곡 코스까지 가는 이 길이 굉장히 길게 느껴집니다. 다행히 그늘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요. 길이 딱히 좋지도 않고 딱히 나쁘지도 않은 그런 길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됩니다. 마치 제가 한라산을 갔었을 때 성판악 코스 내려올 때 그 길었던 구간 느낌이랑 비슷했습니다.
와, 계곡이 진짜 많네요. 세 번째 계곡입니다. 세 번째 계곡을 지나 어의곡 주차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벌써 다섯 번째 계곡입니다. 이제 말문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뭔가 이 계곡도 아까 본 계곡 같고 시간과 공간의 방에 빠져버린 이 느낌 지울 수가 없네요. 아, 다섯 번째 계곡을 건너니까 이제 안내판이 하나 나오는데요. 와, 5km 중에 아직 반절밖에 안 왔다고 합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계곡입니다. 일곱 번째인가? 이제 막 헷갈리기 시작하네요. 주차장에 1km 이제 남기고 계곡을 가로지르는 이런 다리가 나옵니다. 계곡이 굉장히 크고 물이 맑고 시원해 보이네요. 마지막 1km는 이게 평탄한 임도길을 따라서 걷게 됩니다. 아, 울퉁불퉁한 길만 가다가 이렇게 임도길을 가니까 굉장히 편하게 느껴지네요. 현재 시간 오후 3시 30분, 아침 8시 30분에 출발해서 7시간 산행 끝에 드디어 어의곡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